매일매일 새벽 이 시간이 되면 저는 여명의 빛을 마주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여명의 빛을 기다리면서 일출의 그 환한 그 시간을 마주하다 보면 내 가슴에는 잔잔한 삶의 희열이 느껴지고, 그리고 하루하루의 축복을 받는 그런 자연과의 교감, 저는 이런 시간이 제일 하루에 성스러운 그런 기분입니다. 매일 아침마다 열려지는 이 순간의 이 시간, 존재의 행복입니다.